복음서 내비게이션 제자훈련의 동기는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 예수님이 모든 말씀으로 제자 삼으라 하겠습니다. 주체는 성령님이 하십니다. 성령님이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면서 하시게 돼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성령이 오시면 생각나고 가르쳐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서 내비게이션 제자훈련의 목적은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목표는 제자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사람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교재는 당연히 복음서 전체입니다. 방법은 차례대로 하는 것입니다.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하는 것입니다. 티피에이치, Teaching, Preaching, Healing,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면서 하는 것입니다. 소그룹으로 읽고 나누고 기도하는 예배를 통해서 하는 것입니다. 스토리텔링, preaching을 통해서 하는 것입니다.